르노코리아 자동차의 하반기 주목받는 신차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가 내달 국내 시장에 본격 출시된다. 해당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과 두 개의 전기모터 조합으로 극강의 연료 효율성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된다. 국내 출시에 앞서 지난해 유월 르노 아르카나 하이브리드로 유럽 시장 판매를 시작한 해당 모델은 지난달까지 누적 수출 물량만 칠만 이백십사 대를 기록하며 르노코리아의 새로운 효자 차종으로 자리매김 중이다. 르노코리아는 국내에 앞서 깐깐한 유럽 시장에서 상품성 검증을 받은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 출시를 통해 침체된 국내 판매 부활을 이끌게 될 것으로 기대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공식 사전 계약이 실시되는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는 지난 이십삼 일 환경부 소음 및 배출가스 인증을 완료한 데 이어 홈페이지를 통한 사전 계약 날짜 공지와 함께 본격적인 신차 마케팅에 돌입했다. 해당 인증 정보를 살펴보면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일 점 육 리터 엔진과 하이브리드 전용 자동 변속기 조합에 공차중량 천사백사십오 킬로그램을 나타낸다. 유럽 사양의 경우 엔진과 모터의 합산 출력 백사십오 마력을 보이고 이를 통해 더블유엘티피 기준 리터당 이십 점 사 킬로미터 연료 효율성을 기록했다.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주요 특징은 르노의 포뮬러 원 노하우가 담긴 E-테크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꼽을 수 있다. 해당 시스템은 두 개의 전기 모터와 배터리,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조합을 통해 최적의 주행 성능과 효율을 나타낸다. 각각 사십구 마력, 이십 마력을 발휘하는 두 개의 전기 모터는 구동 시스템의 상황별 배분을 수행하고 여기에 가솔린 엔진과 맞물린 사 단 변속기 전기 모터에 연결된 이 단 변속기 역시 동력 손실 없는 최적의 효율을 발휘한다. 한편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는 출시 초기부터 유럽 전문가 및 실구매자들로부터 최고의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는 평가를 받아왔다. 지난해 스웨덴 유력 자동차 전문지 테크니켄스 바를드의 하이브리드 모델 종합평가에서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는 아우디 큐파이브 스포트백 티에프에스아이, 볼보 브이십성 비포, 폭스바겐 골프 일 점 오, 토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등을 누르고 최고 점수를 받았다. 또한 영국 온라인 자동차 판매 사이트인 오토트레이더는 지난 유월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뉴카 어워즈에서 기아 소렌토 하이브리드, 렉서스 알엑스 사공일 등을 제치고 실제 구매자가 꼽은 최고의 하이브리드차 부문에서 엑스엠쓰리 E-테크 하이브리드를 일 위에 올렸다.